제일 핵심적인 건물이 요겁니다. 요거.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유명한데 야, 얘가 이거보다 중요하다고. 왜 쿨하스는 이 다운타운 애슬레틱 클럽을 되게 중요한 사례로 뽑는지 우리가 볼 겁니다. 이거 많이 보신 분들도 계시는데 뭐라 그러냐면 이거 프로그램 얘기하는 거다. 그런데 이게 그냥 그냥 프로그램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프로그램이 뭐 다양하게 들어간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HYPERSPANDREL.
쿨하스가 지금까지 계속 주장해왔던 여러 가지 개념들, 뉴욕의 culture of congestion, 그 내부와 외부의 절제, 동기념비, 그런 것들이 어떻게 적용되고 어떠한 사례들이 있는지 얘기를 책에서 소개하는데 세 가지 건물을 소개를 해요. 왈도프 아스토리아 호텔, 그 다음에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이거 너무나 유명하죠. 그 다음에 다운타운 애슬레틱스 클럽이라는 건물이 있는데 이 세 가지 중에서 제일 핵심적인 건물이 요겁니다. 요거. 자, 이 월도프 아스토리아 엠파이어 스페, 야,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유명한데 야, 얘가 이거보다 중요하다고? 그러니까 그거를 왜 쿨하스는 이 다운타운 애슬레틱 클럽에 대해서 열광하고 어, 이것을 되게 중요한 사례로 뽑는지 우리가 볼 겁니다. 어, 첫 번째 우리가 볼 건물은 이제 월도프 아스토리아 호텔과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을 볼 거예요. 근데 이걸 우리가 왜 같이 보냐면은 좀 운명이 좀 엮여 있어. 그래서 이거를 같이 봐야 된다. 월도프 아스토리아 호텔은 이 건물이거든요. 굉장히 크죠. 어, 지금은 운영을 지금 renovation 때문에 지금 하고 안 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좀 꽤 오랫동안 지금 뭐 좀 한번 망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뭐 모르겠어요. 뉴욕을 오랜만에 <laughs> 오랫동안 안 가봐가지고. 하여튼 이런 건물인데 이 왈도프 아스토리아라는 이 이름이 어디서 온 거냐면은 이 두 호텔 이름에서 나온 거예요. 왈도프라는 호텔과 그리고 이 아스토리아라는 호텔에 합쳐지면서 나온 이 이름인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이 왈도프라는 이 패밀리가 있어요. 되게 돈 많은 집안이에요. 어, 윌리엄 왈도프 에스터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이모가 있어. 이 이모가 카롤린이라는 사람인데 이 이모랑 싸웠어. <laughs> 그래서 싸, 이모랑 싸우고 못마땅해가지고 맛 좀 봐라 해가지고 그 이모의 집을 가리도록 그 자기 집을 철거를 해가지고 큰 호텔을 지어요. 그래가지고 이모의 집이 완전히 그림자에 계속 있게 그런 계획을 합니다. 전부의 문제는 아니지만 그래도 큰 영향을 미쳤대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맨 처음에 이 왈도프가 여기다 호텔을 지려고 했을 때 좀 뭔가 호텔을 뭐 이렇게 크게 져. 아마 망할 거라고 생각했대요. 왜냐면 그때 당시 제일 큰 호텔을 만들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laughs> 천팔백구십삼 년도에 개장을 했는데 객실만 사백오십 개야. 그리고 처음으로 전기가 제공되는 호텔이고 처음으로 그 룸 서비스라는 거를 제공하는 호텔이고 처음으로 각 객실에 화장실이 있는 호텔이에요. 처음에는 사람들이 야, 무슨 건물에 무슨 화장실이 이렇게 많아, 어, 너무 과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대요. 근데 뭐 대박을 쳤죠. 엄청나게 대박을 쳐가지고 성공을 했는데 이 존 제이컵 에스터, 어, 이 사람 이모 아들이야. <laughs> 그래가지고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laughs> 그래서 옆에다가 호텔 하나 또 집니다. <laughs> 그리고 더 높게 져. 역시 돈 많은 사람들은 스케일이 달라. <laughs> 근데 이때 당시에 이 조지라는 사람이 있어요. 왈도프는 사실상 어, 바지 사장이었어. 그래가지고 그 왈도프 호텔에 사실상 사, 사장이고 그리고 조력가였어요. 이게 서로 싸우니까 이게 경쟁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야, 서로 이거 싸우지 말고 야, 돈 벌어야지. 응? 그래가지고 이제 서로 화합을 이제 시켜내요. 그 아스토리아 호텔에, 그러니까 새로 지은 호텔에 임차권을 받아내요. 야, 우리가 그냥 이거 싸우지 말고 하- 서로 합해가지고 돈 벌자. 성공시키자. 그래서 <laughs> 일종의 퓨전. 어, 그래가지고 건물을 어, 이 두 가지 이제 낱개로 있었던 건물을 연결을 시켜요. 이 내부 복도를 이렇게 연결시키는데, 연결시키면서 굉장히 화려한 공간을 만들어요. 그것이 이제 그때 당시 되게 유명했던 이 Peacock Alley라는 공간이었는데, 요게 이제 이 왈도프 호텔이에요. 그래서 여기 그래서 이거 보면은 지금 위에가 왈도프고요. 여기가 그다음에 여기가 아스토리아 새로 지은 호텔. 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 보면은 <laughs> 이거 완전 양아치야, 솔직히. 이거 왜 안 맞췄잖아. 어, 일부러. 그러니까 애초에 이걸 할 생각이 없었던 거야. 근데 하여튼 조지가 야, 이러지 말고 연결시키자 해가지고 여기 지금 보면 이렇게 벽 뚫어놓은 거 있죠. 이렇게 벽 여기 뚫어놓고 여기 놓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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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이 두 건물을 하나의 건물로 연결시킨 거예요. 그래서 그 어, 통로 공간을 이런 식으로 굉장히 화려하게 두 가족의 화합을 여- 어, 이제 상징하는 어떤 공간으로 만들었대요. 그래서 여기가 일종의 복도뿐만 아니고 로- 런웨이로 이렇게 막 돈 많은 사람들이 자기 막 뽐내려고 이렇게 어, 이 호텔이 그때 당시에는 가장 크고 그리고 굉장히 성공적이었어요. 근데 이게 한번 사례가 생기니까 어, 대형 호텔이 되네. 뉴욕에 좀 큰 호텔들이 많이 생깁니다. 이 다른 호텔 등장으로 좀 사업성이 떨어지니까 이 부지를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개발하는 사람들한테 매각을 해요. 왈도프 아스토리아의 옛 호텔 대상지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의 대지, 대상지로 바뀌는 거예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은 오피스 타워입니다. 임대 건물이에요. 맨 처음에 지어졌을 때 계획된 세입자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새로 세입자를 유치를 하려면은 뭔가 매력적이어야 되는 거야. 근데 어차피 이거 임대 건축이니까 내부에 뭔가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어, 조건이 그냥 목적이 하나, 높고 제일 높고 제일 크고 어, 어 멋있고 와, 저기 들어가서 나 우리 저기 랜드마크에서 일하고 싶다. 그게 다 했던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게 목적인 거야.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의 논리는 제일 높고 제일 큰 거. 끝. <laughs> 그리고 뭐 당연히 뭐 실내 요구 뭐 그런 거는 뭐 당연히 들어가는 건데 궁극적으로는 일단 커야 돼. 크고 아름다워야 돼. 그래서 이 내부의 프로그램은 뭐냐? 예산 한정 내에 층 제일 많이 넣고 제일 높게. <laughs> 그러니까 뭐 아무것도 없는 거야. 이거 말 그대로. 그러니까 중앙에 엘리베이터 넣고 화장실, 뭐 설비, 나머지는 그냥 임대 사무실 면적. 아, 그 십육 년도에 그 zoning에 따라서 피라미드를 막 이렇게 쌓아가지고 제일 높게. 어, 끝. 여기 보면은 평면이 굉장히 단순해요. 여기가 코어가 중앙에 있고요. 이 코어는 높이로 올라갈수록 개수와 형태가 달라지는 거고, 이 옆에 생겨나는 것들은 사무 임대 공간인데 이것도 폭이 딱 지정돼 있어. 딱 팔 점 오 미터야. 그러니까 팔 점 오 미터, 여기서 이렇게 팔 점 오 미터고, 요 튀어나온 것들은 이제 빛이 더 들어올 수 있으니까 튀어나온 것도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파내면서 이 사무 공간이 좀 더 넓어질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이게 다 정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건축적으로 뭔가 더 artistic하게 뭐 해석을 한 게 아니고 그냥 지금 있는 그 규격에 맞춰서 그냥 단순하게 만들어진 건물 형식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쿨하스는 이걸 뭐라 그러냐면 완전 레시피가 있는 거고 필요해서 생기는 게 아니고 순수히 어떤 사업적인 구상으로 아, 이것이 만들어지면은 임대가 이만큼 들어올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존재 자체가 이 건물의 목적이 되는 애. 이거 엠파이어 스테이츠가 바로 auto monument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동 기념 사이즈 자체가 너무 커가지고 건물이 그냥 자동적으로 기념비가 되는 거. 최대 엘리베이터 개수만 육십사 개예요. <laughs> 야, 진짜 엘리베이터 진짜 많아. 근데 지금은 어, 칠십삼 개로 칠십사, 칠십, 칠십삼 개로 추가됐습니다. Anyways, 요거가 이제 왈도프 아스토리아가 철거될 당시의 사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없어지는 거가 보이죠. 어, 지금 보시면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도 블럭의 그 폭 자체를 다 쓰죠. 예, 지금 보면은 여기가 지금 블럭 이렇게 되는 건데 이걸 다 쓰잖아요. 재밌는 게 이 건물이 착공 연도가 천구백삼십 년 삼월 십칠일입니다. 어, 그리고 top out, 그러니까 맨 꼭대기층이 다 지어졌을 때가 천구백삼십 년 구월 십구일이에요. 완공. 그러니까 완공은 말 그대로 그 내부에 있는 것도 다 끝난 거. 그게 천구백삼십일 년 사월 십일일이야. 자, 그러면은 <laughs> 다 짓는 데까지 일 년 사십오 일밖에 안 걸렸어. <laughs> 어, 저, 저, 빨리 지은 거잖아. 신기술이랑 신기술을 다 썼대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재료를 빨리빨리 운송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트랙도 깔고, 그때 당시에 이 자동차 만들 때 이렇게 어셈블리 라인을 쓰잖아요. 빨리빨리 만들기 위해서. 거기에 쓰여졌던 공법을 건물에 적용한 거예요. 다른 건물보다는 어, 굉장히 단순하고 굉장히 단조로운 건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건물의 파츠나 뭐 창문이나 그런 게 다 똑같아. 다 스탠다드야. 훨씬 더 이, 이 건설 방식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이게 빨리 스피디하게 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빠른 그때 당시 막, 야, 지금도 이게 지금 몇 층이냐면은 백이 층이에요. 백이 층을 일 년 만에 지은 거야. 첫 번째 삼십 층까지는 평면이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그냥 졌어. 어. 그러니까 쿨하스가 그러니까 이런 걸 보고 야, 이 건물은 뭐 안에 뭐 들어가는지 상관없이 먼저 지어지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그러니까 이거를 최대한 빨리 지을 수 있는 방식으로 지었던 거야. 그리고 그게 목적이었고, 어. 그래 요게 어 거의 다 지어졌을 때 사진인데 요 끝부분 있잖아요. 여기 여기가 뭐냐면은 사람들이 안테나 타워라고 생각하는데 원래 이게 그 옛날에 이 비행선들 있잖아요. 이 비행선들이 여기에 이렇게 도킹을 해가지고 계류를 할 수 있게 계획을 했대요. 이 비행선이 이제 보편화될 거고 이 비행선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할 거라라고 생각했던 거야. 그러니까 여기를 딱 이렇게 도킹하면은 뭐 비행기 뭐 그런 거 탈 필요도 없고 딱 와가지고 건물 내려갈 수 있다는 거지. 근데 <laughs> 너무 높이 지었어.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바람이 많이 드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굿이어 요 조그만 얘가 여기 도킹을 시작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도킹이 실패를 했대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취소. <laughs> 이거를 더 이상 안 쓰게 됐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더 이상 이제 비행, 비행선 배- 계류장으로 안 쓰고 이제 안테나와 전망대로 쓰고 있는 거죠. 근데 이 건물이 아직도 미국에서 제일 많이 방문되는 건물이고요. 그리고 영화에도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킹콩 너무 유명하고 여기가 그 이 킹콩이 이 어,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맨 꼭대기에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난리 부르스 치는 거고 <laughs> 그 다음에 인디펜던스 데이 여기서도 얘, 얘게 여기 먼저 부시잖아. 여기 레이저 빔 확 쏴가지고. 어. 그러니까 뭔가 뉴욕 하면은 떠오르는 그 건물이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완전 성공한 거죠. 그 원래 목적이었던 이 상징성. 이 건물이 천구백오십 년도 때까지 수익을 못 냈어. <laughs> 그때가 대공황이었고, 그래가지고 demand가 다 수요가 쫙 내려간 거야. 그래서 이 건물이 지어졌을 때 이십오 퍼센트밖에 어, 아, 채워지질 않았어요. 천구백오십 년이 돼야 흑자로 수익을 전환을 해요. <laughs> 그래서 조금 비운의 이렇게 랜드마크의 상징성은 굉장히 올라갔지만 어, 당, 한, 한동안 돈을 하나도 못 벌었다. <laughs> 지금까지 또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네 번째로 큰 건물이에요.
자, 근데 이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왈도프 아스토리아 그 부지에 지어졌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럼 왈도프 아스토리아는 어떻게 됐냐? 새로 지었어요. <laughs> 다른 다른 땅 골라가지고. 그래서 새로 짓고 당연히 더 크게. 왜냐면 뉴욕은 더 크고 기념비가 되려면은 커야 되니까. 어. 여기에 좌우명은 여기도 더 크고 아름답게. 왜냐면 예전에도 제일 컸잖아. 그러니까 더 커야지. <laughs> 그리고 이때 당시에 개념이 새로운 개념이 있었는데 레지던스 호텔이라는 개념이 나와요. 뭐 하루 이틀 있는 게 아니고 장기 체류하는 거야. 그러니까 일종의 레지던스인 거죠. 건물 안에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내가 굳이 뭐 건물에서 나오지 않아도 모든 것이 건물 안에서 해결이 되는 서비스를 제공하겠다. 그런 어떤 야심찬 어떤 계획을 세웠던 거예요. 이것이 가능하게 됐던 거는 결국에는 전화 기술이 발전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전화를 해가지고 뭐 룸 서비스를 부른다든지 뭘 하면은 타다다다닥 이렇게 막 그 건물 전체의 어떤 서비스들이 연결되는 그런 게 있었던 거죠. 이게 <laughs> 주식이야, 주식. 주식 그 ticker. 어, 이게 막 얼마나 이렇게 업데이트를 막 이렇게 실시간으로 해주는 거지. 어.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제공됐었고, 타겟이 초엘리트들이 애용하고 막 연예인들이 와가지고 그런 사용하는 호텔로 전향을 했었대요. 유명한 뭐 사람들 왔던 사람들 중에서 뭐 프랭크 시나트라도 왔었고, 그리고 뭐 엘리자베스 테일러도 왔었고. 렘 쿨하스가 여기서 이제 집중하는 거는 하나의 큰 건물의 형태로 돼 있는데 그 안에 있는 내부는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어, 복수적으로 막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이 이 건물 하나 안에 들어가지만 그 내부의 화려함은 이 외부의 단조로움에 대해서 마스킹이 되는 거예요. 요 지금 얘도 지금 보면은 아까 엠파이어 스테이츠와 더 마찬가지로 블럭 전체를 그 두께를 쓰고, 심지어 아스토리아 같은 경우에는 이 블럭 전체를 다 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섹션 봐봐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이 섹션 자체가 이제 쿨하스가 이제 책에 보여주면서 야, 이거 봐봐. 이거 완전 도시잖아. 축소, 도시의 축소판이야 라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지금 이것도 보면은 이 어, 왈도프 아스토리아의 안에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뭐 은행도 있고, 뭐 레스토랑도 있고, 뭐 빵집도 있고, 뭐 샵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고, 뭐 갤러리도 있고, 뭐, 뭐 다 있는 거야. 어. 뭐 클럽도 뭐 여러 가지 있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건물 하나가 어, 이 안에 내부에 굉장히 화려하고 다양한 내부가 존재하지만 그 내부는 절대적으로 내부에서만 존재하는 거고 그것이 외부에는 전혀 드러나지 않는 그 내엽 절, 그 내부와 외, 외부의 절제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사례다라는 거죠. 근데 어, 이 쿨하스가 되게 희한한 건물을 어, 사례로 갖고 와요. 이게 되게 굉장히, 이게 근데 굉장히 흥미로운 건물입니다.
근데 요런 건물이거든요. 어, 요 건물이에요. 지금 요 건물이거든요. 어. 좀 언뜻 보기에는 좀 뭐, 뭐야 이거 <laughs> 이렇게 생기고 지금 현재 상태에서도 지금 보면은 뭐 이게 뭐가 이게 대단하지? 낑겼잖아. <laughs> 이게 뭐 블럭을 쓴 것도 아니고 어 뭐 이게 크지도 않고 그렇게 뭐 대단하게 생긴 건물도 아닌데 쿨하스는 이 건물을 되게 신기하게 바라봐요. 어, 이 건물이 뭐냐면은 일종의 헬스장입니다. 어, 그 좀 돈 많은 뭐 좀 부유층들이 이제 사용하는 이제 헬스장이자 뭐 이제 뭐, 해, 뭐 스파이자 그런 레크리에이션 공간인데요. 이 건물이 이제 쿨하스가 뭐라 그러냐면은 내부 구조가 서른여덟 개의 시나리오들 사이에서 이 엘리베이터를 통해 위아래로 무작위적인 순서로 연결되는 어떤 건물이라고 해요. 어떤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기가 죄다 그냥 임대 건물이었고, 아스토리아 호텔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같이 들어가 있긴 한데 그것이 무작위로 있는 게 아니고 하나의 시퀀스가 있잖아요. 로비 들어간 다음에 뭐, 뭐, 방 들어가고 그런 식으로. 근데 이거는 헬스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사우나 같은 데 갈 때도 냉탕, 온탕, 중탕을 내 맘대로 가는 거지 그거를 뭐 무조건 정한 대로 가는 게 아니잖아. 내 루틴은 내가 정한 거잖아. 이 헬스장 같은 경우에도 각 층마다 다른 어, 프로그램이 들어가 있는 거죠. 저층부에는 실내 운동장들이 있었대요. 뭐 러닝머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칠 층에는 실내 골프장이 있었어요. 십 층은 일광욕실이 있었고 마사지가 있었고 뭐 일종의 스파 같은 공간. 뭐 십이 층은 수영장. 그리고 오 층은 뭐 식당, 카페테리아. 그 다음에 십칠 층은 루프탑 정원이 있었어. 그리고 이십 층에서 삼십오 층까지는 이렇게 잠깐 이렇게 쉴 수 있는 침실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이 건물이 쿨하스가 계속 주장해왔던 내부의 절제는 확실히 있죠. 각 층마다 각계 다른 어떤 프로그램과 그거에 알맞은 어떤 내부 인테리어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것이 외부로 노출되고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여기서 헬스장에서 운동한 다음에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이제 풀장에서 수영하다가 그 다음에 여기 가가지고 쉬었다가 그 다음에 여기 가가지고 밥 먹고 집에 갈 수도 있는 거고, 어떤 사람들은 풀장에 그냥 들렸다가 그냥 집에 갈 수도 있는 거고, 어떤 사람들은 여기 와가지고 쉬었다가 친구 만나가지고 여기서 담배 피다가 다시 내려갈 수도 있는 거고, 어떤 사람들은 운동만 하고 쭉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각 개인마다 자기만의 시퀀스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시퀀스가 아니고 이 메트로폴리스의 여러 가지의 시나리오를 만드는 것에 최적화되는 하나의 건물이자 기계라는 거죠. 그리고 이게 가능한 이유는 엘리베이터가 그냥 이게 계단으로 한 층 한 층 올라가는 게 아니고 엘리베이터가 순식간적으로 한 층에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확 확 순간이동을 할 수 있으니까 이 건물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쿨하스는 이거를 일종 연극 장치로 본 거예요. 그러니까 스토리를 계속 만들 수 있고 메트로폴리스의 여러 가지 가능성과 그 혼잡의 문화가 왕성하게 일어날 수 있는 장치가 이 건물이라는 거예요. 계속 왜냐면은 뭐 여러 가지 무한정의 스토리를 만들 수 있잖아요. 각 사람마다. 여기서 말하는 서른여덟 개의 시나리오라는 말이 결국엔 그 얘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것은 층이 더, 층뿐만 아니고 어, 각자의 스토리가 엮이면서 이 건물의 전체적인 가능성들을 다 얘기한다는 거죠. 쿨하스가 이 건물이 섹션에서만 이렇게 수직적으로 연결되는 게 있는 게 아니고 이 평면을 보니까 이 평면도 이 평면 안에서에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되게 희한하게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계획된 시퀀스가 아니고 뭔가 이 서로 굉장히 희한한 프로그램들이 같이 붙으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상상을 해볼 수 있지 않아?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예를 어디서 쓰냐면은 그 이 구 층에서 얘기를 하는데 지금 보면은 락커가 있습니다. 이게 탈의실이죠. 음, 그 다음에 여기에 복싱, 레슬링, 그러니까 뭐 권투 같은 거 그런 하는 공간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oyster bar라고 있어요. 굴 바, 굴 먹는 바. 그 다음에 여기 샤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남자 화장실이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쿨하스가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뭐야 이거? 엘리베이터 내려가지고 락커 들어간 다음에 복싱 있고, oyster bar 있고 샤워, 남자 화장실. 야, 이거 빨개 벗고 복싱 한 다음에 권투 글러브 입은 채로 굴 까먹는 거야? <laughs> 이런 얘기를 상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 되게 생각해보면 말이 안 되잖아. 근데 쿨하스는 야, 근데 왜? 왜 이거 왜 안 됨? 어, 이거 그냥 하면 되지. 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잖아. 섹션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시퀀스를 생각했, 이, 이, 생각할 수 있는 것처럼 야, 뭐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상상을 우리가 건축에서 해볼 수 있는 거잖아. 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니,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이 평면이 이렇게 좋은 평면도 아니잖아. 여기 보면은 지금 줄 하나도 안 맞고, 어? 여기 보면은 아, 이게 뭐야 이거. <laughs> 이게 뭐야 이거. <laughs> 아니, 그, 이거, 이거, 이거뿐만 아니고 여기도 지금 막 이런 거 튀어나오고 아유 난리 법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를 어, 어떤 평면적인 퀄리티로 보면은 안 돼. <laughs> 아이씨, 이거 뭐야.
그러니까 쿨하스는 이것을 어떤 퀄리티로 보는 게 아니고 이 평면의 가능성을 본 거예요. 이 안에 있는 내부에 있는 이렇게 계속 뒤죽박죽한 것들이 굉장히 새로운 어떤 스토리텔링과 건축의 외계와 상관없는 새로운 가능성들을 보여준다. 그거에 이제 쿨하스는 이제 집중을 하는 거죠. 쿨하스는 이런 가능성과 이러한 방식들을 메트로폴리스인 뉴욕에서 찾아낸 거예요. 어. 그래서 그러니까 쿨하스는 그때 우리가 예전에 봤던 이, 이 만화 있잖아요. 이 만화가 드디어 이십이 년 만에 현실화 됐다는 거지. 왜냐면 여기서 뭐였어요? 이 각 층마다 자신만의 독립적인 세상을 가지고 있는 층이 있고, 그리고 이 각 층들은 다른 층과는 연계 없이 독립된 형태로 존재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여기 지금 있는 거고, 그것뿐만 아니고 얘는 그 엘리베이터를 통해 가지고 이 연결을 통해 가지고 새로운 시퀀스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천구백구 년에 있었으니까 천구백삼십일 년이고 이십이 년 만에 이게 현실이 됐다는 거지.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쿨하스는 찾은 겁니다. 그래서 이 건물이 Delirious New York에서 쿨하스가 지향하고 싶은 이 혼잡의 문화를 가장 잘 보여주는 사례인 겁니다. 그래서 이 건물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이거를 이해하지 못하면은 쿨하스를 이해하기는 굉장히 어렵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요, 요 건물을 항상 잘 생각하고 이 건물에서 쿨하스가 정말로 얘기하고 싶은 게 뭔지 그거를 생각해 보면은 이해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이 벌써 이제 이백사십 명이나 넘었는데 아, 너무 정말 감사드리고 어, 계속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학기가 시작해가지고 조금 바빠지는데 어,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학기 화이팅 하시고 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아우, 아직은 좀 오글거려. <laughs>
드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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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퍼스팬드럴 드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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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퍼스팬드럴 건축 예, 패션 예, 기념품 예.
What? What? 하이퍼스팬드럴.